예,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그 안에 어떤 특정한 컬러를 넣는 방법, 왜 다양한 패턴이라든가 그라디언트 이런 툴들이 있거든요. 이런 기능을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이모티콘 캐릭터 이런 거 만드는데 활용될 만한 그 안에 그 어떤 대상에 대한 표현 방법. 예. 자, 일단 새 문서는 컨트롤 N 누르시고 New의 N이죠. 작업하기 딱 좋은 환경이 바로 웹이죠. 웹에서 1920 요 크기로 한번 해볼까요? 더블 클릭. 예, 하얀색 백지 하나 받은 거죠. 예, 준비가 돼 있고요. 예, 여러분 그 지금 작업하는 모드가 예, workspace라고 하죠. 작업 공간이. 예, 당연히 Essential, Essential Classic, 필수 클래식 뭐 이런 식으로 한국어 버전은 번역되더라고요. 예, 여기서 작업해야 되겠고요. 자, 여기 주된 컬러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이 스와치스라고 하는데 색상 견본, 이 색상 견본에는 뭐 필 컬러 위주로 하는 건 아니지만 필 컬러 위주로 하는 애들이 있어요. 일단 도형을 하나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캐릭터가 하나 있다고 쳐봐요. 제가 여기 아주 간단하게 몸이라고 가정해봐서 펜 툴로 아주 가볍게 사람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피부 색깔 어디 갔지? 예, 피부 색깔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동양인, 특히 뭐 한국 한중일 그런 컬러로 친다면 아무리 봐도 색상은 없어요. 내가 원하는 컬러. 이건 잠깐 선택한 다음에 이 컬러를 뭐라고 하지? 필 컬러. 여기서도 보지만 또 여기서도 많이 보시죠. 이걸 스와치스라고 하죠. 아니, 아무리 봐도 우리 내 피부빛 컬러랑 맞는 게 없어요. 이거 봐라. 약간 누런 무슨 티처럼 보이잖아요. 니트티? 그러니까 여기 이런 컬러들을 여러분이 만드셔야 돼요. 더블 클릭. 얘를 더블 클릭하면 컬러 피커가 뜨죠? 여기서 뭐, 넌 피부빛을 어떻게 해야 돼? 붉은 색깔인데 요 정도가 되면 글쎄요, 동양인 중에서 한중일 그럼 피부 컬러랑 좀 맞을 것 같아요. 이 원래 이게 색값이에요. 색값. 이 6개 이게 컬러 16진수 컬러라고 하는데요. Red, green, blue가 들어간 이 컬러가 기본 컬러입니다. 그래서 보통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컬러 값을 옆에다 체크해 놓고 쓰시는 분도 있어요. <clears throat> 어떻게 저랑 비슷한가요?
이 정확한 색값을 보통은 원래 이 컬러 데이터를 이제 컬러 칩에 옆에다가 이 16진수를 꼭 붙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컬러가 이런 값을 갖고 있구나. 오케이. 근데 이건 임시거든요. 임시. 임시인데 지금 내가 사용하는 컬러 보시죠. 바로 요 컬러인데 여기 이 Fill Color를 보시면서 이 더하기를 누르면 여러분들 여기다 쓸 수가 있어요. 뭐 물론 방금 색값을 여기다 붙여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뭐 예를 들면 뭐 스킨, 피부, 우리말로 한다면 피부 이렇게 해도 되겠죠. 스킨. 자, 어이구, 여기 이 RGB 값이 요 복잡한 거는 보통 안 쓰지만 요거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오케이. 예, 지금 요런 애가 등록된 애예요. 고유의 컬러를 나만의 컬러로 등록하는 거예요. 여기 이 보통 제공해주는 컬러 외에는 본인이 사용하는 컬러, 정해진 색값을 많이 씁니다. 그래, 이런 컬러는 없었어. 요 파일에만 이게 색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완벽한 저작권, 색상에 대한 저작권 <laughs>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통 작업하는 분들은 이런 작업하는 옆에다 이렇게 넣고 보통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여기 글씨 T 도구 누르고 바로 복사했던 글씨를 붙여놓기도 합니다. 확대해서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한 결과물을 보신다면, 아, 이 사람은 색 정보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구나. 근데 이렇게 꼼꼼하게 쓰진 않습니다만, 이 파일만 봐도 요 이름만 봐도 공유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일일이 만든다는 건 힘듭니다. 힘든데 여기 제공해주는 컬러 외에 아무리 봐도 내가 원하는 컬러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블 클릭해서 여기 나름 색값을 물어보던가, 그래도 이 다크한 이런 느낌은 없잖아. 예, 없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이런 색 정보, 아니면 업체에서 로고나 캐릭터 만들 때도 고유의 컬러를 주기도 해요. 이런 탁한 색깔은 없단 말이에요. 색깔이 궁금하면 이 컬러를 더블 클릭해서 이 컬러를 잠시 복사했다가, 예, 꼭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예, 붙여봤습니다. 아, 너 이 값이 있구나. 등록 좀 해줘. 어떻게 하지? 이 컬러는 아무리 봐도 없거든. 플러스, 에이, 그냥 대충 그냥 색값을 붙이거나 고유의 이름을 쓰셔도 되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기업 로고나 이런 데 보면 분명히 색값이 딱 정해진 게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 특히 디지털 일러스트레이터로 작업한 애들은 이런 결과물들이 색값을 갖고 있습니다. CMYK, RGB 이렇게 갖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표기를 한다는 거 알아두시도록 하고요.
여기 스와치스를 펼쳐 오른쪽 끝에 보시게 되면은 석삼자, 뭐, 더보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이걸 눌러보세요. 석삼자를 눌러보고 맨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 Open Swatch Library, 우리말로 하자면은 스와치 많은 그 샘플들을 만들어 놓은 도서관? 예, 그래서 색상 도서관이라고 생각하면 편하시겠네요. 여기 이제 창에 따라서는 옆으로 밀려서 나타나거든요. 예, 그래서 Open Swatch Library 하면은 왼쪽으로 쭉 넘어가는데 많아요. 많은데 제가 요거 좀 돋보기 윈도우 플러스로 제가 좀 보여드릴까? 예, 그래서 여기 다시 보여주세요. 예, 여기 찾아갔다가 옆에 열리면 또 가서 보면 많은 컬러가 있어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글쎄요, 좀 유명한 데를 좀 가르쳐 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컬러 북이라고 있는데 컬러 북, 저는 오른쪽에 나와서 움직여 보여드릴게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특히 그 유명한 팬톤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팬톤. 뭐 여러분이 알고 있는 페인트 제조사라든가 패션, 이렇게 색깔과 관련된 그런 작업하는 분들은 팬톤이라고 해서 컬러 북이라고 있어요. 여기 팬톤이라고 하는 부분 중에서 특히 고유의 컬러, 이거는 이제 제가 즐겨 쓰는 건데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에는 색상 정보를 담고 있는 컬러 북에 팬톤 Solid Coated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볼게요. 예, 세계적인 색상 회사로 유명한 팬톤사에 제공해주는 이 컬러 데이터, solid 기준으로 단색 위주의 컬러들을 이렇게 많이 제공해줍니다. 야, 여기 보니까 무지 많아. 볼게요. 여기 보니까 내가 원하는 컬러가 마치 색상이 몇 개 안 되는 크레용이나 이런 걸 쓰다가 물감, 나는 8개밖에 없는데 어떤 사람은 16개, 32개 있으면 부러워했던, 예, 남들은 왜 이렇게 잉크 색깔이 많은 거야. 아니면 팔레트도 마찬가지긴 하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이런 컬러들을 자기가 찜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내가 정했던 컬러랑 비슷한데 색의 흐트러짐이 없어요. 색의 흐트러짐이. 요게 유명한 팬톤 컬러입니다. 자, 방금 그 과정이 너무 어려우셨다면은 제가 캡처를 해놨습니다. 스와치스의 더보기, 그 다음에 Open Swatch Library, Color Books, 그 중에 팬톤 Solid, solid라는 뜻이 단색이에요. 솔로, 혼자 있는 사람을 솔로라고 하죠. 색상이 하나밖에 없다. 색상이 하나 이상이 되면 패턴 혹은 그라디언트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기본이 solid가 기본 컬러입니다. 팬톤사의 홈페이지고요. 여기 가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런 애들을 컬러 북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구매를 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 이미지를 제가 캡처한 거예요. 자, 자기가 그 중에서 많이 쓰는 컬러를 취해 보셔가지고 거기서 골라보시는 것도 아주 좋다. 예, 이걸 뭐 마네킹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제가 잘 그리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예, 동그라미, eyedropper 쪽, 마네킹 아시죠? 예, 요거는 제가 합칠 건데 마네킹은 목도 없고요. <laughs> 대부분 그렇게 생겼죠. 패스파인더 중에 뭐 합치기 여기가 기본 제공으로 제공해 주는 애를 써서, 예, 오케이. 근데 얘가 옷을 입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제가 펜 툴 위주로 보여드리지만 예를 들면 이게 배꼽티를 입고 있는 캐릭터라고 쳐볼게요. 그러니까 뭐 컬러 계획을 짠다거나 브이넥이라고 쳐보겠습니다. 그림을 못 그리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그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뭘로 하지? 안에 필 컬러를 팬톤 컬러 거기서 불러와도 되고, 팬톤 컬러를 원래는 버리시면 안 되는데 지금 또 어렵게, 어휴, 잠깐만요. 이걸 꺼내서 어디에다 넣어 놓을게요. 어디 있었지? Color book, 팬톤 solid coated. 오, 요 얘를 끌어다가 어디다 넣는 게 좋을까? 요 틈새에다 좀 넣어볼게요. 나중에 이렇게 클릭하면 바로 뜨니까 아주 좋죠. 그리고 그 저기 solid, 아니 스와치스도 원래는 여기다 낑겨 놔야 돼요. 같은 그룹으로 묶어 주셔야 좋아요. 이거 보세요. 얘가 스와치스고 여기에 팬톤 라이브러리를 구석에다 놓은 거예요. 이 파일은 저장하셔야 돼요. 얘를 팩토리 공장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따로따로 보자면은 옆에다 빼긴 좀 뭐한데, 예, 그냥 놓고 볼까요? 자기가 컬러를 하나 골랐어요. 티는 무슨 색깔 할까? 요거 어때? 요거 너무 좋은데? 화사한데? 예. 이 스와치스에 여러분이 팬톤 컬러 쓴 게 여기 등록이 돼 있어요. 누르면 바로 등록이 돼요. 도서관에서 책을 마치 빌려와서 서재에 있는 것처럼. 야, 이 컬러 너무 예쁘다. 그치? 모자는 뭘로 하지? 이렇게 자기가 골라서 컬러를 넣어주시면, 이게 번거지 모자라고 칠게요.
얘는 이거랑 어울리는 컬러가 뭐가 있냐? 어우, 색 정보가 너무 많아. 색 정보가 너무 많죠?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내가 썼던 색 정보가 여기 써 있어요. 너무 리스트가 너무 많다. 요건데 모자는 좀 어둡게 할까? 뭐 아니면 이런 톤은 어떨까? 보셔서 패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팬톤 컬러를 많이 활용하십니다. 어때? 괜찮니? 스와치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오, 예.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 파일은 유일한 파일입니다. 꼭 저장하시고요. Save. 중요한 자리에다가 저장해 주시고요. 얘를 색상 작업이라고 쳐볼게요. 낮은 버전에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낮은 버전. 이 팬톤 컬러는 오래됐어요. 오래돼서 닫았다. 새 문서 열었다. 똑같은 크기로 준비했다. 근데 왜 여기는 팬톤 컬러가 없지? 여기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 있는데, 예, 아주 좋죠. 여기는 근데 내가 정한 컬러가 왜 없지? 예, 바로 작업하는 데만 저장이 되는 거고, 여기 아예 미리 꺼내놓기를 하시면 아주 좋겠네. 자, 꺼내놓기 할 거 두 개 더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기타 그거 외에도요, 스와치스에 보시면 라이브러리가 몇 개 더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스와치스 맨 밑에 Open Swatch Library. 어도비 정품을 쓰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바로 gradient입니다. Gradient, 밝은 계통에 있는 거 아니면 color combination, 뭐 하모니, 예, 뭐 지구톤, fade tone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뭐 금속톤, 메탈 여러 가지가 있어요. Natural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파스텔도 있네요. 흐리멍텅한 듯 하면서 애매한. 자, 여기서 한번 bright 쪽에 bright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 예쁜 gradient들이 들어가 있어요. Wow. 예. 옆에 포함이 된 것처럼 마침 나와 있는데 여기 넣게 되면 여기 알아서 들어가는 거구나. 어디 봐보자. 예, 스와치스. 예, 여러분들이 준비한 캐릭터가 있다. 예, 이거 제가 따로 만들었던 애가 있으니까, 예, 한번 보시죠. 뭐 요거는 gradient 같은 경우는 어땠으냐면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gradient가 여기 있어요. 일단 black and white, 그 다음에 sky, 그 다음에 orchid라고 돼 있는데 여기까지가 gradient 시리즈예요. 근데 제공해주는 gradient를 이용한다면 그냥 그 정도 느낌밖에 표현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예, 뭐 네모난 박스라던가 동그란 구 이런 거에 적합한데 임의로 구 모양을 좀 만들어 봤고, 색상이 왜 이렇게 없나? 이 친구는 단색으로도 보여줄 수 있지만 이런 느낌 어때? 오, 멋있는데? 이런 게 그라디언트예요. 하나 이상의 색상을 쓰는 거죠. 얘도 보겠습니다. 이건 어때? 이것도 멋있는데? 이런 애들 그라디언트라고 하는데 하나 이상의 색상이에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애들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라이브러리 꺼낸 게 있다면, 야, 이 컬러가 얘는 더 예뻐. 어디 볼까? 이게 더 예쁘단 말이야. 바로 반영되죠? 제공해주는 애들이에요. 어도비사에서 제공해주는 애들. 아, 이게 이 모자 색깔을 이렇게 했다면 더 멋있을 텐데. 근데 중요한 거, 입체로 만들면 모든 색상을 다 입체로 표현해야 돼요. 자동차 모양이다, 뭐 유리부터 해서 다 그라디언트 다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스트레스로 다가가요. 야, 이게 2D야 3D야. 2D로 꾸며놓은 어떤 그림에다가 입체감을 좀 주려고 이런 그라디언트를 만들어놨는데, 저 뭐 피부 색깔 같은 거 없나? 물론 제공해 주는 것밖에 없어요. 본인이 만들고 편집할 수 있으면 더더욱 좋겠죠. 아까 컬러 등록했던 것처럼요. 자, 이렇게 눌러보니까 아이고 멋진데. 여러분한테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그라디언트. 일단 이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는 방법 좀 보여드릴 거고요. 연관되는 내용은 그라디언트 아니면 패턴, 그라디언트랑 유사한 조금 더 도드라지게 만드는 그런 방법들, 그런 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라디언트의 존재감 느껴보셨죠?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입니다. 패턴. 자, 패턴은 여기다가 한번 적용해 볼게요. 이야, 저거는 티셔츠, 하와이안 뭐 <laughs> 휴가 갈 때. 이건 어때? 이거는 글쎄요. 아이들 저기 뭐야, 잠옷 같은데 좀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아저씨. 예, 패턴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을 여러분들이 또 알아보시면 어떨까요? 스와치스 끝에 가셔가지고 오픈, 똑같습니다. 스와치 라이브러리에 패턴 종류가 많거든요. 패턴은 네, 아까 그라디언트가 여기 있었다면은 패턴은 밑에 내려가야 돼요. PATTERN, patterns.
Basic, 예, dot, line, texture, 기타 꾸미기에 적당한 decorative, natural. 자, 저는 natural 중에서 하나 골라볼까요? Natural animal skin. 그러니까 자연의 동물 관련된 뭐 얼룩말이라던가 뭐 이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 여기 뭐야? 라이브러리 있는 거야? 맞습니다. 자, 이거 한번 제가 눌러볼게요. 이거 뭐야? 이게 alligator, 악어네. 악어 표면. 이건 뭐야? 이거는 얘가 말해줄 거예요. 아, 치타. 눈물 자국 나는 표범이랑 가끔 착각하시는 분들 있죠. 치타. Elephant. 코끼리. 예, 이게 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기린도 있고요. 와, 이렇게 많습니다. 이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엄청 화려해요. 이게 tiger네요, tiger. 어디? 나 tiger 옷을 입고 싶어. 물론 정품 사용자를 위해 한 번씩 누른 거는 스와치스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tiger야. 아, 치타. 표범이 아니다. 뱀 비닐 같네요. Alligator. 예. 요런 걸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건 엄청난 그 디자인 작업 결과 만들어진 거라 요런 걸 쓸 줄 아시는 거 일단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이거 하나하나 본인이 만들려면 진짜 힘들거든요. 물론 여기 어도비사의 디자인 팀이 만들어 놓은, 물론 정품 사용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이 만든 요거는 도서관에서 빌려온 애들 옆에다 낑겨 놓은 거니까 자, 원래대로 여기다 넣어보고. 자, 근데 간혹 그 약간 실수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이게 지금 저는 요거 저 alligator, 이 저 악어 표피 같은 느낌의 패턴을 쓰고 있는데, 이거 동물 보호론자 분들이 보기에는 이건 영 아니에요. 쓰면 절대 안 됩니다. 동물의 가죽을. 근데 가끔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 stroke에다 놓으신 다음에 나 스와치스 중에서 내가 정한 패턴이 있는데, gradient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니까 얼룩말 테두리가 있는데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 거야. 자세히 보면은 이 테두리에다 그 패턴을 넣으시고 이게 왜 이렇게 안 보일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테두리 겁나게 두꺼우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표현은 잘 안 쓰죠. <laughs> 안 쓰죠. 그리고 항상 기본으로 돌아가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기본형으로 다 돌아갑니다. 아, 이거야.
여러분, 원래 동물은 우리 같이 생존하고 있는 그 생명체이기 때문에 가죽옷이나 동물 표피 이런 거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아이고, 예, 들어갔고요. 여기서도 생중계하고 있죠. 어때? Alligator, 예, 말씀드렸죠. 예, jaguar. 이게 jaguar의. 자, 그리고 이 어려운 패턴은 일일이 그리신 거예요. 어도비에서 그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진짜 그런 데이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자, 나도 패턴 만들고 싶어. 패턴 되게 어려운데, 제가 아주 간단한 패턴 만드는 거, 다음에 그라디언트로 역으로, 자, 일단은 아이고, 이렇게 그리는 거 안 돼. 안 돼요. 단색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패턴 뭐 어떻게 하지? 얘가 어떤 크기의 패턴 옷을, 욕실 타일 아시죠? 욕실 타일. 크기를 너무 크게 해도 안 되고, 여러분이 만들려고 하는 캐릭터나 디자인하려고 하는 그림에 어울리는 요 정도 타일을 옆으로 배치한다고 한다. 이게 패턴의 원리예요. 기본 색깔 단색으로 출발하는 겁니다. 저는 약간 칙칙한 이 가죽 컬러 저는 싫어한다고 했으니까요. 옷, 예. 그리고 이제 이 테두리는 좀 빼라. 크기를 너무 크게 만들지 말고 얘가 여기다 반영될 거라고 생각한 크기를 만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때요? 요 정도 괜찮겠지? 반복되는 게 패턴이에요. 이 일상생활을 똑같은 패턴으로 살아가 나간다고 하잖아요. 아시겠죠? 테두리 빼라. 스트로크 컬러는 빼주고 필 컬러. 오케이. 간단하게는 물방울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입자를 만들기 좀 힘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도형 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컬러 좀 바꿔라. 유사한 컬러로. 오케이. 여기 하나 여기 걸쳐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에는 Alt로 복사한 거야. 그래. 거기 좀 줄여놔. 어허. 이거는 강렬한 녹색을 넣어보자. 오케이. 이 원래 잘못하면은 그 흥부님의 옷이 될 수도 있어요. 흥부 옷. 흥부가 기가 막혀. 자, 모양은 여기 테두리 모양은 타일이 찌그러진 거 원치 않으시죠? 저는 이렇게 골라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룹을 만드시면 더더욱 좋고, 그룹 만들고 난 다음에 안에 들어가도 그룹 안에서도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걸 다 해줄 수 있거든요. 그만할까? 요 정도 하자. 여기 복제할까? 그룹 안에서 작업하면 그룹을 풀지 않아도 돼요. 그래. 그룹 밖으로 나가자. 빈 곳 더블 클릭. 이 준비된 애를 조금 바꿔볼까?
비슷해. 눈에 확 들어오는데 흥부가 기가 막혀. 보이는 애를 현재 스와치스라는 곳에 딱 잡고 이렇게 던지면 패턴이 제일 만들기 쉬워요. 여기다 껴놔. 패턴 등록됐네. 너무 쉽게 등록됐는데? 다시 한번 그룹으로 묶는 게 제일 좋아요. 잠깐 이 옷 좀 입혀볼게요. 이야, Fill Color고. 오, 어때? 아버지 잠옷 같은데? <laughs> 자, 행여나 지금 모양인데 모양을 둥글둥글하게 하면 잘못하면 망사가 될 수 있어요. 자, 기본 컬러로 놓으셔야 돼요. 시원시원한 테두리는 없애야 되는데 테두리가 없애야 돼요. 자, 크기 조금 줄인 다음에 요 컬러를 조금 유사 색깔? 유사 색깔이면 예, 임의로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꾸 던지면 패턴이에요. 어디다? 스와치스에다가. 스와치스 얘가 스와치스 얘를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넣고자 하는 위치에 넣어보세요. 예, 어디 한번 볼게요. 얘 찍고 Fill Color. 어때? 여러분 이거 망사입니다. 망사. 왜냐면 채우지 않으면 살이 다 보여요. 아, 창피하게. 뭐 여름에 시원한 옷을 입으시는 분들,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패션 스타일의 옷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 재질 이런 거 생각할 때 요걸 많이 신경 써서 합니다. 자, 여러분한테 패턴 만들기까지 보여드려 봤고요. 다음 편에는 그라디언트 하는 방법. 패턴을 조금 더 뭐 디테일하게 할 수도 있는데 워낙 뛰어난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 크기를 고려하자. 테두리를 없애야 된다. 검은 테두리가 타일, 욕실 타일처럼 보여서 테두리는 꼭 없이 등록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건 아주 중요한 작업인데요. 요 스와치스의 색 정보도 있고 요런 여러분이 가져왔던 팬톤 칼라, 단색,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그 다음에 내추럴, 예, 애니멀, 예, 했는데 요거를 이거 누르신 다음에 아무리 봐도 내게 요 느낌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와치스는 기본으로 넣어야 되겠지만 이렇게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Workspace, 나 이거 쓰고 있는데 알아. 여기서 New Workspace. 일러스트레이터를 잘 하셔야지 다양한 그림 표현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지? 에센셜은 맞아요. 에센셜 클래식은 맞는데 예. 굳이 이렇게 영어를 안 써도 됩니다. 색상이 거의 이제 뭐라 할까, 이런 색상 톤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workspace를 만드시는 게 여러분 PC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 버전마다 좀 틀린데 workspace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작업하기 좋게. 리셋이 돼 있어. 리셋. 기존에 있는 애들 볼게요. 리셋. 내가 즐겨 사용하는 거 이렇게 등록이 돼 있잖아요. 내가 원래 이건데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예, 이게 바로 Essential Classic이죠. 리셋, 초기화. 없어. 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만들어놨던 EC, Essential Classic 색상톤 그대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안 찾아도 돼요. 도서관이 옆에 와 있는 거예요. 온라인 도서관처럼. 이거 되게 편한데? 예, 꼭. 그리고 누가 작업하다가 뜯어내고 없어졌어. Workspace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것만의 workspace 이럴 일은 없어요. 하지만 workspace를 이걸 골랐고 이걸 쓰고 있다면 아래층에 보면은 이거 리셋해 줄게. 초기화돼서 그대로 나와요. 이런 데이터들도 우리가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